오늘은 사륜구동 차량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차량의 구동 방식, 전륜과 후륜구동, 또 사륜구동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우리가 흔하게 보이고 알고 있는 세단, 에스유브이 뭐 이런 것들 전륜구동 가장 많아요. 앞바퀴를 동력원으로 굴리고 뒷바퀴는 따라오는 구조고요. 후륜구동은 뒷바퀴를 굴리고 앞바퀴가 공회전하는 구조예요. 사륜구동은 필요에 따라서 네 바퀴를 다 구동할 수 있는 그걸 사륜구동이라고 하고, 에이더블유디는 all wheel drive죠. 말 그대로 필요에 따라서 차량이 알아서 전자적으로 개입을 해서 네 바퀴의 동력을 제어하는 걸 에이더블유디라고 하고요. 사더블유디는 파트타임이라고도 하죠. 내가 안에서 필요한 순간의 동작을 인해서 사륜구동을 넣었다 뺐다 제어하는 타입입니다. 이게 대표적으로 All New 렉스턴 차량이 있죠. 안에서 사륜구동 하이, 사륜구동 로우를 맞추면 필요에 따라서 앞바퀴에 동력을 넣어서 사더블유디로 쓰다가 또 동력을 빼게 되면 후륜구동으로 또 쓰게 되고, 이런 구동 방식의 차이 때문에 똑같은 사륜구동 차량이지만 에이더블유디, 사더블유디 이렇게 표기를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꼭 필요 유무를 따지는 거는 구동 방식의 차이를 가장 기준으로 좀 두는 편이에요. 전륜구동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륜구동 옵션이 있다 하더라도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승용차 같은 경우에는 미끄러운 노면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어느 정도 안정감이 있고, 후륜구동 기반의 승용차에서 사륜구동 옵션은 필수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륜구동 옵션을 넣게 되면 일단 안정감이나 급출발을 할 때 토크 스티어라든가 선회 능력 이런 것들이 안정감이 더 좋은 거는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꼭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차량에 사륜구동 옵션을 넣게 되면 이륜구동 차량 대비 무게가 증가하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예전 차량들에 있어서는 연비 차이가 굉장히 좀 크게 났었어요. 근데 필요에 따라서 사륜구동으로 제어하는 이런 시스템으로 바뀌면서 예전처럼 많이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오늘 사륜구동 차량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자, 사륜구동 차량이 이륜구동 차량 대비해서 무게가 증가되기 때문에 소폭 연비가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사륜구동 옵션이 적용된 차량이 안정성이나 접지력 면에서 안정감이 더 있는 건 사실입니다. 여유가 되신다면 사륜구동 옵션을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